미케비치. 계산할 때 직원분이 맛있었냐고 물어가지고 베트남어로 ngon lắm 맛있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뿌듯하지, 베트남어 쓰니까. 좋네요. 저는 일단 호텔에 들려서 바로 이거 짐만 놓고 미케비치를 한번 가보려고요. 해 지기 전에, 해 지면 어차피 호텔에 와야 되니까. 아, 들고 그냥 바로 갈까? 바로 갑시다! 자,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미케비치까지 왔으니까 해변은 한번 가봐야겠죠. 덥지만 이만 사천 동 예약해둡니다. 바로 근처인데? Hi. 어, 하이안 호텔 앞이. 하이안 호텔. 어, Do you know 하이안 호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예. 오케이, 엄마, tạm biệt. 아니, 오토바이 뒤에 타는 거 너무 재밌어요, 진짜. 여기가 이제 미케 해변입니다. 다낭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이죠. 우와, 바다다, 바다. 저도 들어가고 싶지만 저는 옷이 없습니다. 그래도 해변을 한번 걸어봐야겠죠? 아, 잠깐만, 신발에 모래 다 들어가겠는데요? 으악! 으, 내 비닐봉지. Oh my god. 비닐봉지에 모래가. 아, 해변이다, 해변. 제가 이제 리능상가 보네요. 아, 진짜 크다. 여기서도 보이네요. 여기서 저까지 가는 건 멀겠죠? 와, 보기만 하긴 너무 아까운데요? 제트스키 십오 분에 오십만 동. 오, 출발합니다.
우와. 부러운데요? 아, 나도 너무 하고 싶은데. 왔으니 물이라도 한번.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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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제 왔다. 아. 어? 어쨌든 물은 만져봤습니다.
tám mươi điểm dành cho đội màu vàng và cuối cùng tinh thần đoàn kết rất cao, nhưng mà vì bét chính là đội màu xanh lá.
여기 사람들이 이제 선베드에 쉬는 데인가 보네요. 벌써 해가 집니다. 그러니까 진짜 뭔가 외국 같아요. 어, 저기 건물, 신기한 건물도 있고요. 어, 이런 데서 맥주 한잔 해도 진짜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런 로컬 분위기에. 예쁘다. 아, 길이 진짜 계속 있으시네. 그냥 신기해서, 어. 여기 맞은편은 완전 이제 관광지 음식점들이 가득해요. 느낌도 엄청 크고 신기하네요. 야외. 와, 와, 이런 데선 진짜 한 잔, 나도 한 잔 하고 싶다. 저기 좀 더 이따 갈라다가 지쳐서 콩카페로 그냥 가려고요. 어, 오케이. Cảm ơn, tạm biệt. 아, 예.
You want to stay here or
ちょっと行かない。
Small size or tall size?
Small size. Excuse me. I want to sit there. Okay, okay.
Cảm ơn.
네. 아. 아, what is that? Okay, one. Yeah. 이만동. 이 뭔지 몰라요, 이름. 그냥 이만동이라고 하길래. 어우, 밤에 나무에도 불이 켜져서. 아, 나 배부른데 이거 뭐지? 찐빵같이 생겨서 일단 사긴 샀거든요. 아, 코코넛 주스 이런 거 먹고 싶은데. 아, 안녕하세요. 그냥 카메라 들고 있어서 인사하신 건가? 잠깐만. 야경이 예뻐요. 저기가 이제 드래곤 브릿지 용다리고, 아, 유람선들도 예쁘네요. 오늘 아마도 보일 불꽃놀이 할 곳. 오늘 불꽃놀이 보자고 그래도 나름 제일 괜찮은 호텔을 잡았었는데 안 보입니다, 거의. 진짜 거의 다 가리네요. 끄트머리만 살짝 보여요. 아, 밖에 사람들 엄청 많고요. 진짜 사람들 쫙 있고 뭘 빵빵 터트리긴 하는데, 그러면 불꽃놀이 후기는 여기까지.